안녕하세요. 제니스병원 신희수 원장입니다. 성형은 수술만큼 중요한 부분이 바로 후 관리인데요. 환자분들의 이해를 돕고자 지방이식 이 차 수술 후 관리법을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수술 후 집에 가실 때 반드시 처방전을 확인하시고 약을 구입해주세요. 어, 처방된 항생제와 진통제는 치료를 위해 수술 당일부터 복용하셔야 합니다. 일상생활에 큰 불편함은 없으나 가급적 안정을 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어지럼증 등이 발생할 수 있어 사고 위험이 높으니 당일 운전은 삼가해주세요. 잠을 잘 때는 머리와 상체를 높게 해주셔야 붓기에 도움이 됩니다. 무겁지 않은 차가운 수건으로 냉찜질을 할 경우 생착률이 더 높아져 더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온찜질은 지방의 흡수가 빨라지므로 금지해주세요. 지방을 채취한 부위에 붕대와 스펀지는 수술 후 이십사 시간 뒤 제거해주세요. 실밥은 열흘에서 이 주 뒤쯤 제거합니다. 지방을 이식한 부위의 테이프는 삼 일 뒤에 제거하시고 이식된 지방이 생착될 때까지 사 주 정도는 수술 부위에 자극을 피해주세요. 얼굴에 붓기가 있는 동안은 얼굴이 울퉁불퉁해 보이거나 비대칭으로 보이는 경우가 있으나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게 됩니다. 음식을 싱겁게 섭취하시면 빠른 붓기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. 어, 수술 후 이, 삼 일 후 화장과 세안이 가능합니다. 원칙적으로 샤워는 실밥 제거 후 가능하나 방수 테이프를 사용하면 이, 삼 일 후부터 가벼운 샤워는 가능합니다. 하지만 사우나와 목욕탕은 사 주 이후에 가능합니다. 얼굴에 붓기와 홍조가 사라질 때까지 과도한 햇빛 노출이나 자외선 노출은 피해주세요. 사 주간 금연과 금주는 필수입니다. 술을 마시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체온이 상승되어 염증을 유발합니다. 흡연은 말초혈관을 수축시켜 수술 부위의 혈액순환을 방해해 염증을 유발하고 상처 회복을 방해합니다. 이마에 지방을 넣을 시 사 주 동안 절대 모자 착용을 하시면 안됩니다. 고온의 전기장판이나 핫팩은 감각이 둔해진 수술 부위에 화상을 입힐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. 가벼운 운동은 부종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무리한 운동은 사 주 이후부터 가능합니다. 시술 부위의 통증이나 열감과 같은 이상 증세가 일주일 이상 지속된다면 병원에 연락을 취한 후 내원해주세요. 자, 이렇게 지방이식 이 차 수술 후 관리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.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또는 제니스병원 콜센터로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예쁜 하루 보내세요.